자외선은 일반적으로 피부 노화라든지 색소 침착이라든지 이런 거를 유발하기도 하지만 백반증의 색소를 되돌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백반증 치료에 자외선 치료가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햇빛에 우리 자외선이 많으니까 일광욕을 내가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피부과 전문의 박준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백반증의 치료 방법과 백반증을 이겨내기 위해 필요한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반증의 치료는 먹는 약, 바르는 연고, 그 다음에 자외선 치료, 백반증 수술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백반증이 현재 심하게 번지는 단계다 라고 하면은 우선은 먹는 약으로 질병의 활성도를 좀 조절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백반증의 원인을 살펴볼 때 백반증은 일종의 자가 면역 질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면역 활성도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약제를 복용하게 되는데, 거기에는 이제 스테로이드, 사이클로스포린, 메토트렉세이트 이런 종류의 약들이 있습니다. 사실 효과로 따져본다면 스테로이드가 가장 강력하긴 한데요. 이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복용했을 경우 그 부작용이라든지 스테로이드를 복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 환자분들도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경구 약물을 처방하게 됩니다. 바르는 연고는 프로토픽이라는 연고를 사용하게 됩니다. 원래 이 프로토픽은 아토피 피부염에서 사용하도록 승인을 받은 연고예요. 근데 이게 얼마 전에 백반증에도 그 효과를 인정을 받아서 식약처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사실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좀 해보면 이 프로토픽이라는 연고가 되게 바르기가 싫어요. 이게 발라보면은 되게 끈적끈적거리고 번들거려요. 몇몇 환자분들은 좀 따갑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 프로토픽을 쓰는 것과 쓰지 않는 것은 이제 백반증을 자외선 치료를 하는데 그 효과의 차이가 아주 명확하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하루에 2번은 백반증 부위에 도포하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백반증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자외선 치료입니다. 이제 자외선 치료는 내가 통에 들어가서 하는 전신 자외선 치료기가 있고, 이 국소적으로 백반증이 있는 부분의 병변만 강하게 조사하는 엑시머 레이저가 있습니다. 자외선은 일반적으로 피부 노화라든지 색소 침착이라든지 이런 거를 유발하기도 하지만 백반증의 색소를 되돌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통상적으로 일주일에 2번씩 6개월 이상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통에 들어가서 하는 전신 자외선 치료 같은 경우는 자외선 중에 308나노미터의 파장대만 뽑아서 몸 전체에 쬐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 파장대에 자외선을 우리가 꾸준히 쬐어주게 되면은 멜라닌 세포를 재생시키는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엑시머 레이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특수한 파장대를 핵이 빠진 국소 병변에 직접 조사하게 되는데, 정상 피부 부위는 보호하면서 백반증이 있는 부분만 우리가 자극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얼굴의 백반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엑시머 레이저의 반응이 아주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치료 의지를 가지고 꾸준히 치료를 받아보라 라고 환자분들께 권유를 드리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최근에 개발된 SST 모래알 이식술이라는 백반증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백반증 병변 부위에 직접 이 정상 멜라닌 세포를 떼내서 옮겨 심어보자 라는 컨셉의 그런 수술적 치료 방법이거든요. 6개월 이상 꾸준히 자외선 치료를 받고 백반증이 안정화되어 있는 시기인 경우 더 번지지 않는다 하면 수술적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백반증 수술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반증은 사실 음식과 크게 관련이 있는 그런 질병은 아닌데요. 다만 백반증 환자들은 체내의 활성산소 수준이 크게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활성산소를 잘 제거해 줄 수 있는 항산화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과일이나 야채 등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면 백반증 번짐 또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제가 백반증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금연하시라는 겁니다. 이 흡연은 몸의 활성산소를 아주 크게 증가시켜 백반증이 확 심하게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반증 환자분들의 생활 수칙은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피부에 자극이 되는 모든 행위를 중단하자, 이거입니다. 물리적인 자극이든 화학적인 자극이든 이런 뭔가 자극이 될 수 있는 행위는 백반증을 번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물리적인 자극이 많은 부위, 허리 벨트 라인, 여성분들에도 이 속옷 라인, 손끝, 발끝, 손목 이런 부분은 반복적으로 마찰이 많이 생기는 부위입니다. 최대한 옷을 좀 헐겁게 입고 반복적으로 마찰이 되는 부분은 좀 피해 주신다면 백반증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또 이 백반증 환자분들 중에서 이 백반증 치료에 자외선 치료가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햇빛에 우리 자외선이 많으니까 일광욕을 내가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일상생활에서 햇빛을 보는 정도는 상관이 없지만 혹여나 뭐 그것 때문에 일광욕을 하다가 오히려 일광 화상을 입게 되면은 그 부위가 백반증이 번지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피부에 자극이 되는 모든 행위를 중단한다가 가장 중요합니다. 또 이 여성분들 중에서는 얼굴 백반증을 가린다고 과도한 메이크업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어느 정도 커버 메이크업은 괜찮다고 환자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간혹 이제 너무 많은 화장품을 여러 종류를 사용하다가 보면은 화장품에 대한 이 접촉성 피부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피부염이 발생하면은 이 경우 역시 백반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이렇게 치료 방법, 생활 수칙까지 백반증의 A to Z에 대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알아봤는데, 만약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도 여전히 백반증에 대한 궁금증이 남아 계시다면 댓글을 통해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